가만있어. 잡아라.
아, 나 이거 안 보여.
나 이거 완전 깊숙이 이렇게 이렇게 칠.
좀 찍자. 안 찍었는데.
야, 니 거 아니야. 니가 크림밖에 못 먹.
엄청 듬뿍 생겼어. 우와. 아, 이렇게 되네. 빵인 줄 알았더만.
이거 빵이잖아.
아.
음.
빵이 맛있네. 이거 이거 몰라?
뭐야 그게?
언니 에이에스엠알 안 봐? 시청자 먹방.
안 보는데?
아.
No money, no money. 안 돼, 야, 야, 보내지 마. 가는데.
근데 우리 이렇게 서로 찍은 거 막 보내주기로 했잖아. 우리 브이로그 같은 영상이야. 아니야. 그리고 나는 니랑 있을 때 말고 거의 카메라를 안 써. 안 한다.
나도 찍을 거야. 어제 미역이? 아, 지금 하지 말자고.
봐봐. 자, 한 바퀴 둘렀지? 응. <laughs> 조금 빼. 봐봐, 조금 빼냈지? <laughs> 조금 빼내고 거기 손, 손 집어넣고 봐봐, 빼냈어. 봤어?
뭐야?
네가 알려줬다니까. 내가 이 방법이 갑자기 기억이 나서 봐봐, 봐봐, 봤어? 이쪽에서 <laughs> 조금 빼낸 거 이렇게 해서 <laughs> 나보고 해봐 해서 나도 똑같이 함.
와, 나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.
빼내고 봐봐, 지금이랑 똑같아.
개추억이다.
뭐 저거?
사진. 어, 잘 나온대.
어, 나 찍힌다.
스토리 게임 진행과 가져온 인정입니다.
그러니까 한 입에 넣을게. 음, 맛있어. 응. 나 두부 좋아하고.
아, 밥이랑 가까이 섞어서 한 두부 유부초밥.
조금만 뜯어주면 안 돼? 맛이 궁금해.
내일이구나.
맛있어. 이제 계란 들어가잖아.
응. 목요일 안 와? 어, 목요일 안 해.
음, 음.
아니, 목요일 안 교수님
야, 이거 지에스가 맛있다. 짭짤하다.
아니 요새 릴스에 계속 뜨는 일본 노래 있잖아.
하고.
그 릴스 갑자기 과거의 자기 모습이랑 미래의 자기 모습, 아니 지금 현재 자기 모습 비교하면서 막 옛날에 막 못생겼을 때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Stay with me 이렇게 되는 거 모르? <laughs> 아, 알겠다. 갑자기 물에 잠긴 소리 나면서. 아.
개 커다라.
네.
골프가?
어, 운동 갔다 와. 배불러 배불러. 니, 니 빨리 언니야 옆에서 딱 붙어가지고 공부해라. 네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언니가 더 열심히 하노?
집 뻗은 거 개웃긴데?
진짜 진짜 잘 진짜 한.
어, 어, 미안. <laughs> 놀래라. 너무 쟤한테 일상이 가만히 있는다. 개웃기다.
귀엽다.
음, 야, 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왔지?
귀엽다. 어머?
어머머, 왜 그래?
진짜 귀엽다. 어머, 어머.
내 애기.
가나? 어머, 어머, 깜짝아.
개 차가워. 진짜 왜 올라왔지?
웃기네.
왜 올라왔어? 헐, 나 이거 자랑해야겠다.
네가 따뜻해 보였나 봐.
고마워. 나한테 이런 소중한 경험을 주다니. 여기서 오줌만 싸지 마. 나 얘 움직일 때마다 너무 간지러워. 근데 무거워. 나, 나 다리 아파. 이 왼쪽 지금 허벅지 굉장히 세게 누르고 계시거든요. 움직이지 마. 움직일 때마다 너무 느낌이 이상해. 무슨 일이야?
야, 나 진짜 이상해. 지금. 야, 빨리 그 다시 찍어봐.
무슨 방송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다. 이, 이거 진짜 이거 찍어놓을까?
아니, 잠깐만.
인스타 자랑할 다며 이건 진짜.
안 깼네.
잔다. 느낌 이상해. <laughs> 아니 내려가라고. 갑자기 왜 갔지 근데? 막 근데 저렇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니까 존나 서운하네.
아, 너도 이제 가줘.
갑자기 전화 뛰쳐갈 것 같은.
응. 아, 무서워. 가세요. 어, 어, 느낌 이상해.
그래서 우리한테 왔네.
아니, 미친. 어, 미친. <laughs> 야, 나 무서워.
아니 불쌍해. 쟤 아니 쟤 클래스 이름이.
어, 에, 에, 어, 저, 어, 야, 야, 하지 마. 아, 잠깐만.
이제 뭘 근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응. 어? 그래, 안 나왔어.
눈을 줄여야겠다.
어. 음. 음. 맛있다.
먹어야 돼, 빨리 먹어.
음, 음, 맛있어.
약간 빵이 두꺼워졌나?
그러니까.
어, 간, 뭐해? 뭐해? 어? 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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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오줌 싸? 응? 오줌 쌌어? 몰라.
가 튀어나오나?
뭐 할까?
근데 머리 길이도 애매해가지고, 어머.
안녕, 나 루피야.